안녕하세요. 오늘은 몬스터헌터 세 번째 영상을 올리는 날이네요. 몬린이의 몬스터헌터 입문기 세 번째 시간이고요. 어제 올린 영상은 제가 도스 자그라스라는 그 이구아나 닮은 <laughs> 공룡을 제가 몬스터를 잡았었는데, 오늘은 이제 새랑 카멜레온이랑 합쳐진 푸케푸케를 <laughs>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물자팀 리더에게 말을 걸라고 하는데요. 요렇게 가보시면은, 저 보시면 멀리 가시면은 저렇게 머리 위에 당구장 마크가 뜨고요. 가까이 가서 말을 걸면 될 거예요.
やだ、助かる。 <laughs> よろしく。
じゃ、探索に行こう。
자, 고대 숲을 탐색해 캠프 장소 설치하기라고 하는데요.
門まで来てくれ。
그냥 나가셔서 탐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대 숲으로 가셔서 이제 탐색을 하게 되면 될 것 같습니다.
今俺たちがいるのが調査 拠点。この地図で探索したい場所を選んでくれ。今回の目的地は古代樹の森だな。お前がお前の力で道を切り開けば探索できる場所は増えていく。楽しみだな。
지금 제가 언어가 일본어로 바뀌어 있을 거예요. 원래는 몬스터 헌터 언어로 해놨었는데 <laughs> 너무 어거지로 말을 만들어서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좀 게임 하는데 좀 집중이 안 된다고 해야 될까요? 이게 그냥 억지로 말을 만들어서 하는 듯한 느낌이 계속 들어가지고 <laughs> 저는 그냥 일본어로 일단은 했습니다.
さあ、キャンプ地を探しましょうか。
혹시나 보시기 불편하시면은 말씀 주세요.
俺 は先に候補地に行っているか。
영어로 바꾸겠습니다. <laughs>
迷ったら生態マップでシルベムシに俺を追わせろよ。
자, 그냥 바로 출발해서 캠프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クエストを受注せずに拠点の外に出る。それが探索だ。時間や力尽きる回数も無制限だから、じっくり調査ができる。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다니시면서 채집할 수 있는 채집물들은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계속 레벨업이 되면 될수록 이제 만들어야 될 것들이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은 도스자그라스가 또 오네요. 저 친구가 별로 만나고 싶지 않은 친구인데. <laughs> 그래서 지나다니다가 이제 풀들이나 요런 버섯 요런 것들 많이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냥 저도 정확하게는 잘 왜 이렇게 어떤 게 많이 필요하고 그런 거는 잘 모르지만 그냥 보이는 거는 일단은 초반에는 많이 모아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도 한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꼭 어떤 게 필요하고 이런 걸 잘 몰라서요.
光持てばスリンガーの玉だ。
그래서
壁などに打てば周りを明るく照らせ るぞ。
보이신다면은 이렇게 하나하나씩 채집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고수분들이 보셨을 때 안 해도 되는데 라고 <laughs> 보여주시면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냥 한 바퀴 돌았네요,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빠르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新しい発見があったようですね。戻ったら調査資源管理所 に報告しませんか？
안나자프. 그리고 요 몬스터의 대변 요거는 보이시면은 꼭 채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게 슬링어 거름탄이었나? 그거 만드는 재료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こっちだ。
저게 몬스터를 잡다 보면은 잡몹들이 나올 때가 있고 몬스터와 전혀 관련 없는, 잡아야 되는 몬스터와 관련 없는 몬스터가 나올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이제 저걸 쓰게 되면은 슬링 저 대변을 모아놨, <laughs> 뭐가 좀 <laughs> 죄송합니다. 방금 몬스터의 그거를 모아놨다가 <laughs> 이제 재료를 만들어서 슬링어 거름탄을 쏘면은 이제 제가 얘를 잡아야 되는데 이제 다른 안자나프라고 아까 그 친구가 왔을 때 쏘게 되면은 이제 그 친구는 가버리는 거죠. 그래서 몬스터의 그거는 좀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奴を漁師す ればキャンプ地が荒らされる。狩猟するしかないな。
저 친구를 잡아야 되네요. 자, 그럼 바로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으면 되겠죠? <laughs>
探索から拠点に戻るには、生態マップの全域マップを開いて調査拠点を選ぶんだ。
죄송합니다. 요런 버섯은 필요하겠죠? <laughs> 일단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친구가 여기로 올라간 것 같네요. <laughs> 저 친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꼬리 쪽을 먼저 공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태도는 꼬리 먼저 공략을 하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무기는 잘 모르겠지만 꼬리 쪽을 공략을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꼬리 쪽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이 친구가 말이야. 꼬리, 꼬리, 꼬리. 미안. <laughs> 꼬리, 꼬리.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도망가지는 말고. 제가 잘못 눌렀네요. 일단은 숫돌로 칼을 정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또 저를 기다리고 있겠죠? 이제 또 한번 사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서 하실 때는 이렇게 단차 공격으로 등에 올라타셔도 되지만 파티 플레이를 하실 때는 단차 공격을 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렇게 올라타는 게 아닌 단차 공격은 상관이 없겠지만 이렇게 올라타게 되는 공격은 웬만해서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다른 파티원, 원거리 딜러분이 아닌 이상 공격하기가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자, 꼬리 위주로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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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오, 이거 꼬리, 꼬리, 이거 꼬리, 꼬리. 몇 대 때렸더니 또 도망을 가네요. <laughs> 보시면은 초록색 게이지가 지금 좀 줄어 있죠. 왼쪽 위에 저 무기 모양의 초록색 게이지가 보이실 텐데 저 초록색 게이지를 초록색으로 항상 유지해 주시는 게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야 데미지가 더 잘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꼭 싸우다가 저 친구가 도망갔을 때 이제 그거를 칼을 숫돌을 사용해서 이제 내구도를 관리하는 게 아니라 이제 초록색 게이지가 다 떨어질 것 같으면은 싸우는 도중에 숫돌을 이용해 가지고 칼을 다시 정비하는 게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 아프다고, 아파. 자, 요렇게 꼬리만 집중적, 꼬리를 되게 좀 <laughs> 귀엽게 생기긴 했는데 이게 참 계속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clears throat> 자, 바로 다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도망가네요. 이런. <laughs> 최대한 빨리 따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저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정면을 쳐다보진 않는데 요게 먹힐지 모르겠습니다. 안 먹히네요. 확실히 정면을 쳐다보고 있을 때가 먹히는 것 같습니다. 일로 와봐. 그쵸? 요렇게 저를 바라보고 있을 때 싹, 엄마? <laughs> 요 한 방 맞추기가 참 쉽지가 않네요. <laughs> 또 도망가네요. 빨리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어디로 갔니? 아이고, 제가 <laughs> 초록색 게이지 떨어지면은 <laughs> 숫돌로 갈아야 된다고 말씀드려놓고서 <laughs> 제가 안 하고 있었네요. 지금 요렇게 혼자 플레이를 하시게 되시면은 몬스터를 한 마리당 대략 20분에서 20분 정도? 그리고 조금 더 어려운 몬스터들 같은 경우는 한 30분까지도 잡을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생각보다 이제 쉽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저도 해봤는데 이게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laughs> 아이씨고. <laughs> 얍. 얍. 이렇게 슬라이딩 하면서 공격을 하면 또 이렇게 공격을 하더라고요. <laughs> 슬라이딩 하면서. 네, 너무 잘 컨트롤도 못하면서 너무 고급 기술만 쓰려고 해서 그런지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냥. <laughs> 자꾸 도망가네요. <laughs> 얼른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앞에 가고 있으니까 얼른 칼을 갈고 따라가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지금 미니맵을 보시면 해골 마크가 뜨고 있죠. 그러면은 거의 이제 체력이 다 됐다는 얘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빠른 친구네요. <laughs> 아이고, 단차 공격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은데 될까요? 저 친구가 돌을 던져. 어머야. <laughs> 돌을 던졌네. 너 이럴래? 자, 등에 올라탔죠. 요렇게 부딪혀서 이제 떨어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러면은 그냥 다시 클릭하면은 자기들이 알아서 가더라고요. <laughs> 자, 부위 파괴가 몇 번 나오기는 했지만 꼬리를 아직 못 잘랐습니다. 제가 아직 부족하다는 얘기겠죠. 꼬리를 잘라야 되는데. 피했는데 이럴래? 하, 또 도망갑니다. <laughs> 얘네들은 잡는 것보다 어느 정도 데미지를 때리고 나서 따라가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거의 다 체력이 다 됐네요. 한 대 때려주고요. 다시 따라가겠습니다. <laughs> 공격 패턴을 좀 익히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야 좀 잡기가 수월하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아니 그걸
強力な弾、スリンガー貫通弾だ。届かない弱点部位も強引に狙い撃ちだ。
저 친구도 화가 많이 났나 봐요. 이제 진짜 끝날 때가 돼서 그런지 좀 화가 많이 났네요. <laughs> 그쵸.
スタミナも最大値が減って きましたね。
계속 때렸는데 화가 날만 하죠.
最大値を増やしたいなら、こんがり肉です。
<laughs>
クルルヤックを狩猟したな。全域マップから調査拠点 に帰るぞ。
이렇게 이제 파밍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번에 한 3개 정도 파밍이 됐고요. 이렇게 또 웬 그림이 있네요. <laughs> 이건 아마 추후에 있는 미션으로 보이는데 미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사 거점으로 귀환을 하라고 하네요. 자, 여기서 탐색에서 조사 거점으로 귀환하면은 어딜까요?
生態マップでは、現在の位置やガイド先、モンスターなどを確認することができます。
여기일까요? 조사 거점이? <laughs> 어디로 귀환하면 되죠? <laughs> 일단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전까지는 몬스터만 잡으면은 이제 딱 끝나는 그런 형식이었는데 탐색으로 나오다 보니까 조사 거점으로 돌아오라고 하는데 요거는 한번 따라가 보도록 따라가면 안 될 것 같네요. 그냥 맵을 열어서
生態マップからキャンプを選択することで、ファストト ラベルすることもできますよ。
이 친구가 여기로 가는 것 같고, 생태 아까 뭐라 그랬죠? <laughs> 얘네가 뭐라고 했는데 조사, 너 이럴래?
モンスターからの攻撃に気をつけてください。
너 이럴래? 이럴 거야?
うまく回避すれ ば体力を温存できます。
이럴 거야? 예, 죄송합니다. 상대 안 하고 저 조사 거점으로 귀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M키를 누르시고요. 똑같아요. M키 누르시고 본진 쪽 이렇게 텐트 쪽 클릭하시면은 사냥 중에는 안 된다고 하네요. 일단은 사냥을 풀겠습니다. 벌꿀은 채집해 주고요.
体力が低い状態での狩猟は危険です。今は回復を優先してくださいね。
자, M키 누르신 다음에 조사 거점으로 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는 이렇게 미니맵을 열어서 바로 이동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친구한테 한번 말을 걸어볼게요. 자, 탐색에서 귀환하기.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쉽지가 않네요. <laughs> 아무리 조금 예습을 했다고는 하지만 그냥 진짜 도입부만 해서 그런지 너무 어렵네요. <laughs> 조금 더 열심히 해봐야 되겠네요.
すごいじゃない。またね。
자, 이제 북동 캠프라고 새로 생긴 것 같네요. 자, 사령관에게 말을 걸라고 합니다. 자, 미션을 받는 데는 저렇게 당구장 마크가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좀 짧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케푸케는 다음 영상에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요새 올리는 영상이 GTA든 몬스터헌터든 계속 30분이 넘어가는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많이들 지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미션 하나를 더 하게 되면은 <laughs> 보시기도 힘드실 거고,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오늘 영상은 제가 좀 <laughs> 멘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조금 재미없으셨을 수도 있을 텐데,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더 많은 정보를 공부를 해서 이제 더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조금 더 편해지는지까지 해서, 물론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더 잘 정리가 된 고수분들의 영상이 있으시겠지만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는 조금 더 좋은 정보가 있다면은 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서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더 좋은 정보를 같이 말씀을 드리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